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홍영서입니다. 삼성문화재단은 다음 달 팔 일부터 리움과 호암미술관의 운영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미술관은 이천십칠 년 삼월 홍라희 관장과 홍라영 총괄부관장이 갑작스럽게 사임한 이후 사 년여 동안 기획전 없이 상설전으로 운영해왔는데요. 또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지난해 이월부터는 일 년 칠 개월 동안의 휴관과 함께 공사를 통해 내부 공간을 새롭게 조성하며 재정비 시간을 가졌습니다. 리움미술관의 재개관 기념기획전인 인간 일곱 개의 질문전에는 현대미술의 거장인 알베르토 자코메티의 인물상 등 이건희 컬렉션 중 유족들이 소장한 작품 일부가 전시에 포함될 예정이며, 정연두와 이불 등 국내 작가 작품도 출품될 예정입니다. 호암미술관은 재개관 기념기획전으로 융합전시인 야금, 위대한 지혜를 개최하며, 금속공예를 통해 전통뿐 아니라 현대까지 이어진 한국 미술의 역사를 짚어볼 계획입니다. 리움은 오늘 오전 보도자료를 통해 휴관기간 동안 역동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미술관으로 도약하고 관람객과 소통하며 새로운 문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새롭게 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